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차량 대형 에스유브이의 끝판왕이면서 오늘은 완전 풀옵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현대 제네시스 GV80 삼 점 오 가솔린 사륜구동 차량 준비해봤고요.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 약 칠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자, 무려 신차가는 구천이백십만 원은 완전 풀옵션 차량에 제가 이 차량도 직접 매입해서 추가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정식 서비스센터 차량을 점검을 마쳐왔습니다. 자, 정비 내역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심 점검을 받아왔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이제 성능 후 다시 또 걱정되는 부분에서 누유누수에 대한 거 다시 한번 정식 서비스센터로 점검까지 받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정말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정비 내역서 맨 밑에 보시면은 자, 정비 점검 결과 양호 상태라고 이제 그 자막 글자로 나갑니다. 그것까지 프린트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구독자분들 걱정 없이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완전 풀옵션입니다. 더 이상 추가할 수 없는 완전 풀옵션. 자, 추가 옵션표 리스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다 기억을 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고가의 차량입니다. 자, 신차가가 무려 구천이백십만 원은 고가의 차량에 오늘은 로얄 블루의 smoky green, smoky green 시트입니다. 그 안에 시트가 약간 녹색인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나 관리하기 편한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면서 제가 영상 때마다 많이 외치는 말 있죠? 중고차는 풀옵션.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 멋진 아우라가 느껴지는 현대의 제네시스 GV80 삼 점 오 가솔린 사륜구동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본닛 상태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본닛 상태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앞쪽에 헤드라이트 보면 뭐 생활기스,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에 보신 대로도 아주 깨끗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뭐죠? 전방 카메라와 함께 아래쪽에 스마트 센스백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쪽 헤드램프 상태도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휠은 다 복원을 맞춰놨습니다. 휠 복원 다 맞춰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로 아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사이드 발판까지 장착이 돼서 구독자분들 승하차하는 부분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사이드 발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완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좌석 고스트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뒤쪽도 휠 복원 다 마쳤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도 약 오십 퍼센트 정도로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현대 제네시스 GV80 AWD 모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또 버튼 한 번으로 편리하게 열 수 있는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이쪽 이 열을 누르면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자, 뭐 캠핑, 차박 하신 분들이 정말 넉넉한 공간, 성인 두 분이 더 충분히 누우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그런 용도만 쓰신 게 아니고 뭐 가끔 보시면 이제 현장 다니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자재나 공구 같은 걸 실었을 때 긴 짐도 편안하게 실을 수 있는 그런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자, 보신 대로 또 렉시콘 사운드가 주-, 추가가 돼서 이 뒤쪽에서도 이렇게 스피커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 공구하고 타이어 펑크티어 삼각대 그물막, 요게 이제 luggage screen이라고 해갖고 요쪽 위에다 거너 끼는 겁니다. 근데 평상시에 여기다 놓고 다니시긴 나아요. 왜냐면 이제 뭐 가림, 이제 짐 가림막으로 쓰는 건데 그냥 별로 그냥 빼놓고 쓰시는 게 낫-, 낫겠더라고요. 이게 아웃도어 패키지가 묶인 겁니다. 아웃도어 패키지를 옵션을 넣어야지만 이 luggage screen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전동 트렁크도 이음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도 보시면 휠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다른 것보다 이 대형 에스유브이 이 발판, 이 사이드 스텝이라고 하는데 요게 정말 있으면 좋습니다. 이게 편리하기 때문에 더구나 대형 에스유브이 타고 내리기 불편한데 이런 부분들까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에도 보신 대로 휠 다 복원 맞춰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죠. 정말 너무나 아우라가 느껴지는 현대 제네시스 GV80 삼 점 오 가솔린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또 추가 옵션으로 이렇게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안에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아래쪽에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가 옵션이 되어 있고요. 자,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가죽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스모키 그린이라는 색상입니다. 이게 굉장히 관리하기에 편한 그런 색상인데, 자, 가죽 상태 한번 할게요. 퀄팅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자, 보신 대로 뭐 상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클리닝 다 맞춰놨습니다. 트렁크부터 이 시트까지 다 맞춰놨기 때문에 걱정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오토 스탑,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전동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연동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신차가가 무려 구천이백십만 원은 굉장히 고가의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지만, 자, 넉넉한 내비게이션, 넓은 내비게이션과 함께, 자, around view 하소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 약 칠만 사천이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제조사의 warranty는 오 년에 십만 먼저 도래되는 걸로 종료하고요. 자, 이렇게 후측방 좌측 우측 모니터까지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에이에스 넉넉하게 남았으니까 걱정 없이 운행 오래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풀 오토 공조기 보시면 뭐 삼 단 열선, 운전석 삼 단 통풍, 이 단 핸들 열선, 조수석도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네, 공조기, 풀 오토 공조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핸드폰 충전 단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디어 조절 장치, 그 다음에 다이얼 기어 방식, 그 다음에 이 드라이브 모드 누르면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커스텀 모드 네 가지 모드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스포츠 모드 누르면 양쪽에 있는 시트, 버켓 시트가 내 몸을 조여줍니다. 내 몸을 잡아주는 거죠. 근데 대신 장, 단점은 기름을 많이 먹는다는 거죠. 자, 평상시에는 그냥 기본적으로 에코 모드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에코 모드나 컴포트 모드, 편안한 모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스마트키 두 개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있고, 여기 보신 대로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추가돼서 그 주차장 공간 좁았을 때 옆에 상대차가 바짝 붙였을 때 편안하게 주차를 뺐다 넣었다 하실 수 있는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경사로 밀림 버튼 방지. 자, 그리고 안에 또한 실내 크림 맞춰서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walk-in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다시방에 사용 설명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는 제가 여기 나중에 달아드릴 건데 여기 안에 또 있어요, 블랙박스. 근데 이 차량은 빌트인 캠도 있습니다. 있어서 블랙박스가 따로 필요 없는데 빌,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또 블랙박스까지 달아놨기 때문에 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량도 이제 마찬가지로 지능형 헤드램프하고 전자 서스펜션이 탑재된 차입니다. 보시면 라이트 보시면 지능형 헤드램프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많이 찾으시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 찾는 지능형 헤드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실내 무드 조명, 이제 ambient죠. 난 뭐 밝게 화나간다. 대략 한 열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색상으로 이렇게 뭐 난 블루로 하고 싶다 이렇게 변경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원하는 색상 한 열 가지 정도 하시니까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 전동 커튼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자, 전동 커튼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요거를 왜 해드리냐, 요 가끔가다 뚜껑이 안 닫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해 드리는 거고, 자, 요렇게 화장 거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보신 대로 여성, 여성분 아내들이 좋아하는 화장 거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가죽 상태 뭐 뒷좌석은 거의 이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하다는 거 구독자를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핸드폰 충전 단자하고 이백이십 볼트 단자, 이게 아웃도어 패키지랑 같이 묶인 거예요. 아까 luggage 스크린하고 같이. 자, 이렇게 보시면 핸드폰 충전 단자하고 이백이십 볼트, 그 다음에 풀 오토 공조, 공조 뒷좌석, 그리고 뒷좌석에서 삼 단 열선 통풍 다 뒷좌석까지 다 들어있는 그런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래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 없이 오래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완전 풀옵션입니다. 이게 고스트 도어 마크입니다. 이게 노란색 마크가 고스트 도어 마크이기 때문에 요거 스티커 보시면 고스트가 들어, 도어가 있구나라고 얘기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 차량 제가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점검 한번 마쳤죠. 그 다음에 휠 복원, 실내 클리닝 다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걱정 없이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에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완전 풀옵션입니다. 신차가가 무려 구천이백십만 원. 자, 자막으로 한번 더 올려드릴게요. 옵션표 보시면 이렇게 완벽하게 많이 들어간 차량 정말 없습니다. 거기다 사이드 발판까지 달려서 승하차 부분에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사이드 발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완전 풀옵션에 아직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어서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 오늘 이 차량 권 팀장의 판매 금액은 오천사백구십만 원, 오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함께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